진영이 형이 그 고기 받은 거 육회로 먹어야 된다고.
오! 오! 라이머! 오! 오!
취해도 이 노래가 들려도 흔들리지 말고 제발.
오! 오! 라이머! 오!
야.
오!
오! Real flex.
아니 메, 메이크업 하시 메이크업 하고 오신 것 같아요.
계산 안 하셔도 되는데.
방송 나오시려고 오셨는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늘의 마지막 몰래 온 친구 라이머 형님이십니다.
라이머 형님이 여기.
아, 형 진짜 몰래 온 친구로 온 거야?
어.
아. 되게 근데 나, 나오신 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형님 표정이 되게 밝으신 것 같은데.
아니 몰래 온 친구라고 하기엔 좀 너무 워낙 다 친한 사람들이라.
음. 제가 알기로 한 삼, 사일 전에 또 회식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?
아, 예.
네.
저 그냥 제가 진짜 이 프로그램 하면서 다 같이 막 이렇게 모여서 즐겁게 하는 그 자체가 전 너무 옆에서 보는데 즐거워 보여서 그냥.
그래서 저희가 촬영하면서 라이머 형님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저는 같이 촬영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인데
한 분씩 좀 네. 마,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힙합 씬에서 영향이 있었는지에 대해서.
일단 일단 그 약간 약간 이렇게 실력은 있지만
어? 안 좋은 얘기인데?
나도 잘 모르는 얘기.
실력은 있지만
아니 그 실력은 있지만 지금 라이머 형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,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실력은 있지만 아직 좀 그 양지로 못하 이렇게 못 피어오르는 뮤지션들을 많이 이렇게 했었어요.
아.
아, 제작이 아니고.
아, 다행이야.
아, 이제 이제 웃으시네요. 네, 이제.
아, 다 형 얘기하는 줄 알고. 그러니까 형이 실력은 있지만 어, 별로 안 좋아했다.
아, 아니에요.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
라이머 형은 대한민국 그러니까 힙합 씬에서 제일 처음으로 몸이 좋았던 남자였어요.
네.
아, 그 근육질로.
어. 아니 민소매 입고 랩 많이 하셨잖아요.
찾아 헤매고 있어. 그래 나도 알고 있어.
그, 그 동료들이 랩에 신경 쓸 때 저는 몸에 신경 쓰는 거예요. 제 노래 잘 모르시잖아요.
왜 몰라요?
뭐,
이미 알고 있었지.
이거는 효리 노래.
거, 거기 피처링 하셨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.
형님 노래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다 아는데 내 랩을 잘 모르잖아요.
네, 그럼요. 아이, 무슨 말씀인지 알고 있습니다.
크로스 모르시죠?
왜 몰라요? 케이 알 오 에스 에스 왜 몰라요?
노래?
예?
노래?
노래요? 아, 다음 주까지만 일단 시간 주시면 저도 한번 설득해 볼게요.
자, 이 정도 저희가 해드렸으면 이제 가죠, 다들.
네.
자, 오늘은 라이머가 쏜답니다.
어, 진짜요? 아, 또 쏘아요? 또. 형님 또 쏴요? 또 쏘시는 거예요?
장난으로 한 소리 아니에요?
장난하는 소리 아니라고.
슬퍼 보여요. 저도 이제 음악을 하면서 형들을 볼 일이 별로 없는데 오랜만에 현배 형도 이렇게 뵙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로.
약간, 약간 제...
어, 내가 써야 되나?
자, 오늘은 현배 형이 쏘는
Oh, baby girl, last night.
Music Network, Mnet.